여기가 집인 것 같아요, 얘네들.
얘네 뭐죠?
왔다. 어,
어, 이거 뭐죠, 이거?
아,
뭐, 쟤네가 때리는 건가?
네.
아, 둘인가?
둘, 둘. 아, 얘 잡으면 대박일 것 같은.
얘네예요?
예, 얘네. 예. 아마 지금 raiding 템 다,
아, 한 명 컷?
어,
포대 컷, 포대 컷. 어, 다 컷, 다 컷.
오, 대박, 대박, 대박. 대박, 대박, 대박.
오, 많다.
그러니까요. 오, 대박.
뭐, 얘 집, 얘네 여긴 것 같은데.
예, 빨리 와야 돼요.
떼요, 이거?
네, 네,
그냥? 아, 한 명 더 컷인데, 템칸이 없어서 그냥 짤게요.
네,
아, 얘네 이 집이다.
네. 어딘지 알 것 같아. 그래서 제가 딱 그 길목에 지키고 있었는데, 해부님 오라고 해서 씨, <laughs> 갔다가 오는 길에 마주쳤네. 아,
아, 죽을 뻔했다, 방금. 어, 씨. 계속 쫓아오는데.
어, 저희 이쪽 산으로 와야 돼요. 여기 얘네 그거,
아, 네. 저 큰일 났어요.
네, 오세요, 오세요. 저 다 붙었거든요.
아, 죽었다. 넉살님, 얘네 잡을게요, 여기서.
네, 네.
얘네 저 위치 모르거든요. 그거 그냥 거기서 지켜만 보세요.
한 명 컷.
한 명 더, 한 명 더. 어, 그거, 걔, 보렉 조심해요. 피가 없어요, 저.
얘는 반소고. 가시죠?
잠만요.
이쪽으로.
보렉 맞으면 저 끝나가지고.
네, 괜찮아요.
네, 가시죠.
이쪽으로 와요. 이쪽. 고래가 안 보이게.
네. 아!
어,
하, 아, 보렉 진짜. 아, 저 보렉 루프 캠퍼.
어, 어디로 가야 되지, 근데?
네, 그 산으로 계속 그냥 도망가면 될 것 같아요.
아, 여기 나무의 벽이
못 올라가요?
미치. 아씨,
아, 피가 65여가지고
잠시만. 아씨, 하나 컷.
쭉 도망치세요, 그냥.
네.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어, 지금.
그냥 네, 그 산 타고 그냥 쭉 가면은 설원 타고 쭉 가요, 그냥.
네. 어,
얘 잡은 얘 어딨어요?
아,
어,
이 건너편에 있는데, 그 하나 더 있어요. 한 명만 잡고, 한 명, 두 명 붙었는데, 한 명 잡고 뺐어요, 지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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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도 뭐, 이득인가?
오, 와, 이거 총이 몇 개야, 이거, 씨.
아, 진짜 더 많았는데, 그리고 뭐냐, 잡은 것도 많았는데, 아, 키트도 없고, 저 루프 캠퍼. 아, 쟤만 아니었어도.